지루하고 각박한 일상의 빛이자 누군가에겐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덕질. 하지만 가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고 선을 넘는 순간 최애를 응원하는 마음은 순식간에 욕망으로 뒤틀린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남자의 하루는 아이돌 A의 사진을 보는 걸로 시작해서 그녀가 부르는 노래를 듣고 그녀가 나오는 동영상을 보는 걸로 끝이 났습니다. 이십 대 중반의 나이에 직장도 없고 불러주는 사람도 만날 사람도 없어서 혼자 보내야만 하는 시간은 아이돌 A의 팬이 된 순간부터 남자에게 서럽고 비참한 일이 아닌 하루 종일 찬양하는 대상을 볼 수 있는 행복한 시간들이 되었죠. 무대에선 A의 반짝반짝한 모습을 처음 본 순간부터 공백이 많았던 남자의 일상은 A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고 온라인상으로만 그녀의 모습을 지켜보고 응원을 하던 건 곧 직접 만나고 싶다는 바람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남자는 모니터 화면을 통해서가 아닌 직접 A를 눈에 담기 위해 A가 소속된 아이돌의 콘서트로 향했죠. 멀리서긴 했지만 무대 위에서 요정처럼 춤을 추고 노래하는 A의 모습을 보며 온몸에 열기가 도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순간 관중석을 돌아보던 A와 눈이 마주친 것 같은 순간 숨이 턱 하고 막히는 것만 같았죠.
날 본 거지? 나랑 눈이 마주쳤잖아.
직접 대화를 한 것도 악수 같은 접촉을 한 것도 아니었지만 남자는 그렇게나 동경하던 A와 가까워진 것만 같았습니다. 그 후로 남자는 A를 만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기 시작했죠. 활발한 덕질을 하기 위해선 돈이 필요했고 처음엔 부모님에게 손을 벌리거나 가느다란 인연을 이어오던 지인들에게서 소액을 빌리던 남자는 이제 단기로나마 파트타임 일을 하면서 A와 함께하기 위한 돈을 벌기 시작했죠. A와 가까워지기 위해서라면 남자는 뭐든 할 수 있었습니다. 라이브 공연이 있으면 제일 먼저 공연장으로 들어가 항상 맨 앞줄을 확보해 누구보다 가까이서 A의 모습을 지켜봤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수많은 관객 중 하나로 A를 지켜보기만 하는 걸로는 최애를 향한 남자의 갈등을 해소할 수 없게 됐습니다. 남자는 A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따라 산 다음 에스엔에스에 인증하면서 조금이라도 그녀와의 접점을 만들고 그로 인해 친밀감을 형성하려고도 해봤지만 그것도 그 순간뿐. 남자는 이제 조금 더 가까이 A를 마주보고 대화를 나누고 싶어 했죠. 그렇게 남자는 용기를 내 콘서트장이 아닌 조금 더 그녀를 가까이서 마주할 수 있는 팬미팅 장소에서 A를 만나려 했는데 단 몇 초라도 A 앞에서 준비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녀와 악수를 나눈다면 자신이 그저 몇백 명의 팬들 중 하나는 아닐 거라는 느낌을 받을 것 같았습니다. 자신은 A처럼 반짝거리지 않고 어디 하나 내세울 것 없는 외모이지만 그래도 그녀와 가까워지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A의 앞에 섰는데
와줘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응원해주세요.
A가 먼저 손을 내밀며 미소를 짓는 순간 남자는 멀기만 했던 그녀와 순식간에 비루하다고 생각했던 자신의 인생이 특별해진 것만 같았고 자신은 이제 평범한 팬들 중 하나가 아니라 그녀와 특별한 순간을 공유한 사람이 됐다는 착각에 빠지게 됐죠. 팬미팅에서 함께 찍은 폴라로이드 사진을 보면서 남자는 조금만 더 A를 만난다면 지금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A의 그룹이 나타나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가 자신의 존재를 A에게 각인시키려고 했죠. 반짝거리고 특별한 A를 좋아하게 되면서 그런 A를 좋아하는 남자 자신도 특별해지는 것만 같았는데 불행히도 그 행복했던 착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A와 함께 찍은 폴라로이드 사진이 점점 더 쌓이고 몇 차례 아이돌과 팬들의 친목을 위해 마련된 팬미팅 자리에 갈수록 남자는 그동안 애써 모른 척했던 사실을 마주해야 했기 때문이었죠.
안녕하세요. 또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남자는 A가 자신에게 했던 말과 미소를 다른 팬들에게 보여주는 걸 보고 다시 평범한 팬의 자리로 추락하는 걸 느껴야만 했습니다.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녀와 찍은 폴라로이드 사진이 저 사람들 집에도 차곡차곡 쌓였겠구나 라는 생각이 그의 입안을 쓰게 만들었죠. 그 후 A가 팬들을 위해서 올려주는 사진들은 더 이상 내게만 보내는 특별한 메시지가 아니라 다른 팬들과 함께 공유해야 하는 그녀의 모습이 돼버렸습니다. 대체 어떻게 해야 A의 특별한 팬이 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여느 팬들과는 다른 시간을 공유할 수 있을까? 남자는 고민했습니다. 콘서트, 행사, 팬미팅에서 관중 속의 한 사람이 돼 A를 만나는 게 아니라 짧더라도 사적인 만남이 있어야만 자신이 다르다는 걸, 자신만은 특별하다는 걸 입증할 수 있을 것 같았죠.
오늘도 너를 생각해.
그렇게 오늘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A를 향한 애틋함을 표현한 남자. 그런데 그 후 A의 에스엔에스를 들여다보고 있던 남자는 일순 사진 속 그녀의 눈을 집요하게 노려보기 시작했고 그동안 A가 직접 찍어 올린 셀카 사진들을 찾았습니다. A가 길가에서 찍은 사진과 자신의 방에서 편한 모습으로 찍은 사진, 그리고 얼굴이 가까이서 찍힌 사진을 중심으로 찾았고 그중 그녀의 큰 눈을 집요하게 뜯어봤는데 불현듯 남자는 아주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죠. 반짝반짝한 A의 눈에 남자가 특별한 팬이 될 수 있는 지도가 비춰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은 네가 보고 싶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남자는 자신의 아이돌을 만나러 갈 준비를 했습니다. 구월 일일 도쿄 에도가와구에서 한 여성이 늦은 밤 집으로 귀가하던 길 괴한의 습격을 받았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피해자 이름은 스물한 살의 마츠오카 에나. 그녀는 칠 인조 아이돌 그룹의 멤버였죠. 메이저 그룹은 아니었지만 일명 지하 아이돌로 불리며 언더그라운드 아이돌로 활동 중인 마츠오카는 구월 일일 당일 스케줄로 있었던 라이브 공연을 마치고 도쿄에 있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기 직전에 등 뒤에서 누군가 저를 잡았고 엄청난 힘으로 당겨져서 바닥에 쓰러졌어요.
마츠오카는 자신을 넘어뜨린 건 마스크를 쓴 남자라고 덧붙였는데 그 남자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녀의 얼굴을 수건으로 억압하고 등 뒤에서 몸을 더듬는 성추행까지 저질렀다고 했죠. 지나가던 사람이 우발적으로 저지른 범행이 아닌 범행 도구까지 준비한 계획된 범죄였습니다. 그리고 붙잡힌 마츠오카는 남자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있는 힘껏 살려달라고 외치며 발버둥을 쳤고 그녀의 비명소리에 놀란 건지 범인은 그대로 도망쳐버렸는데 마츠오카는 얼굴과 손목에 전치 일주의 경미한 부상을 입었죠. 하지만 그 무엇보다 큰 피해는 바로 자신의 집 앞에서 습격을 당하고 강간 미수에 가까운 추행을 당한 그녀의 정신적인 충격이었습니다. 마츠오카와 그녀의 에이전시는 그 어디에서도 사는 동네라던가 아파트를 특정지어 노출한 적이 없었다고 단언했습니다. 근래 의심이 가는 스토커는 없었냐는 질문에도 지방 공연을 늘 따라다니는 팬들은 있지만 이 정도의 스토킹 피해는 없었다고 말했죠. 개인정보를 전혀 밝힌 일이 없음에도 피해자의 집을 알고 있었던 범인. 저는 피해자의 신분이 아이돌인 만큼 혹시 팬들 중 조용히 마츠오카를 노리고 있던 이는 없었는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마츠오카의 에스엔에스와 소속사의 계정을 통해 수상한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은 없었는지 확인했고 조금 의심스러운 팬들을 추려냈는데 그들 중 가장 미심쩍은 팬은 트위터에서 히비키쿠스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트위터리안이었죠. 자기소개란에도 마츠오카의 팬이라 밝힌 트위터리안의 페이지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모두 마츠오카를 소위 덕질하는 내용의 트윗이었는데 그가 사건 당일 라이브 시간 맞출 수 있을까 서두르지 않으면 이라고 올린 트윗으로 보아 그 역시 구월 일일에 있었던 마츠오카의 라이브에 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날 라이브가 끝나고 행복한 시간이었다며 멤버들에게 수고했다는 트윗을 올리고 폴라로이드로 마츠오카의 사진을 찍은 후기도 찾을 수 있었죠. 그런데 라이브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올라온 트윗 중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빨리 만나고 싶다. 기다릴게.
이미 라이브가 끝났는데 히비키쿠스는 누굴 기다리고 있던 걸까요? 그리고 그 다음 트윗은 다음날 이 일에 올라왔는데 그 공백이 어쩌면 피해자가 습격을 당했던 그 시간대일 수 있겠다는 추측을 하게 됐죠. 히비키쿠스의 트위터를 조사해본 결과 그는 하루에 대여섯 개의 트윗을 올려왔고 구월 일일 이후는 현저하게 낮아진 게 눈에 띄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 구월 육일에 소속사 측에선 범죄 사실에 대해 알리진 않았지만 마츠오카의 컨디션 난조로 인해 활동을 잠시 쉬겠다는 공지를 올렸는데 역시나 히비키쿠스가 그 트윗 내용에 마츠오카 양의 컨디션이 하루라도 빨리 좋아지길 바랍니다 라는 피드백을 한 것을 찾을 수 있었고 수시로 계속 계속 기다릴게요. 또 웃으면서 만났으면 좋겠다 라며 마츠오카를 걱정하는 트윗을 올렸는데 십삼, 십사, 십오, 십육일엔 오늘도 너를 생각해란 의미불명의 트윗을 연속으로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마츠오카의 습격 이후 히비키 코스가 보인 어딘지 미심쩍은 트위터 활동. 저희는 용의자를 추리기 위해 히비키 코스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구월 십육일 히비키 코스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트위터리안이자 마츠오카를 성추행했던 범인인 사토 히비키를 체포했습니다. 이십육 세의 무직인 그는 마츠오카가 이전에 다른 그룹에서 활동했을 때부터 그녀의 팬이었고 현재 같은 그룹의 멤버들까지 그의 얼굴을 기억할 정도로 열정적인 팬이었죠. 그는 곧바로 자신의 범행을 시인했고 저항도 하지 않았는데 그를 붙잡은 후 가장 의문을 품고 있던 질문을 던져야 했죠. 대체 어떻게 피해자의 집을 찾아냈냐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이 물음에 사토 히비키는 당황스러울 만큼 믿을 수 없는 답을 내놨고 그 해답은 마츠오카가 올렸던 사진들에 있었습니다. 범인은 바로 마츠오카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셀카 사진을 확대해 사진 속 눈동자에 비친 주변 풍경을 유추해 그녀의 위치를 특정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죠. 그는 마츠오카의 눈동자를 통해 지하철역이 있다는 걸 유추했고 구글 지도 Street View 기능을 이용해 정확한 역의 이름과 위치를 찾아 그곳에 잠복해 있다가 마츠오카가 나타나길 기다렸다가 아파트까지 미행했다고 자백했습니다. 그날 마츠오카의 라이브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고 라이브 현장까지 따라가서 그녀의 스케줄을 꿰고 있었기 때문에 지하철역에 그녀가 언제쯤 도착할지 알고 있었기에 가능한 거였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미행하기 전에 이미 사토 히비키는 마츠오카의 에스엔에스에서 그녀가 집안에서 찍은 동영상과 사진들에서 보이는 아파트 구조나 창밖의 풍경, 들어오는 빛의 방향을 통해 정확한 주소를 알아내려고도 했다는 겁니다. 참으로 기괴할 정도로 놀라운 행동력과 집념, 그리고 집착의 결과였죠. 그리고 무엇보다 소름 끼치는 건 자신을 행복하게 해준 아이돌을 추행한 후 아무렇지 않게 트위터를 통해 그녀가 빨리 회복을 해 활동을 하길 바라고 자신이 저지른 일로 인해 고통받는 그녀를 향해 보고 싶다는 후한무치한 트위터를 꾸준히 올렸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팔일 사토 히비키가 강제추행 혐의로 기소됐고 마츠오카의 소속사 측은 사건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아이돌의 정신적 케어와 재발 방지를 위한 예방대책 강구 및 신변보호 강화 등을 약속하는 기사를 냈죠. 그리고 이러한 범죄에는 단호히 맞서 싸울 것이다라는 의견을 밝히며 피해자만이 아닌 가해자의 실명까지 공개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또한 피해자인 마츠오카는 피해를 당한 후 회복기간이 필요했지만 자신을 걱정하는 팬들에게 아무데도 가지 않으니 걱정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이 사건으로 아이돌 활동을 중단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죠. 그런 상황 속에서 그녀를 다시 아이돌로서 활동할 수 있게 한 건 범인처럼 아이돌을 대상화해서 소유하려 드는 선 넘은 팬이 아닌 먼 발치에서 자신이 응원하는 아이돌의 권리를 존중하고 건강하고 정당한 덕질을 하는 팬들 덕분일 겁니다.
해당 사건에서 범인이 보였던 무서운 위치 추적의 방법에 대해 도쿄 주립대 교수 호시 슈이치로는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이 좋아지면서 전혀 생각지 못한 위험 요소가 생겼고 인터넷 정보를 통해 스토킹으로 발전하는 디지털 스토커가 표면화된 사건이라고 인터뷰했습니다. 분명 이 사건을 접하고 앞으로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개인정보를 특정할 수 있는 사진을 올리는 행위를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이러한 경각심이 필요하긴 하지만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는 건 좋아하고 만나고 싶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타인의 정보를 특정짓는 집요함과 그 대상을 강제로 취하려 드는 말도 안 되는 행위가 절대적으로 잘못됐다는 사회적 인식이 뿌리 깊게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Running through the dark, trying to find the light.